김인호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거기에 어, 저희 구독자님이 엎어서 내려오는 느낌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팁을 좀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영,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조금 어, 이 느낌을 많이 따라가시잖아요. 어, 내가 나는 이렇게 치는 것 같아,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하시는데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사실상. 근데 사실 스윙에서 들어오는 느낌이랑 진짜로 스윙을 보는 사람이 보는 스윙이랑은 좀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회원님이 느끼는 그 느낌은 다 거짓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그건 다 뻥이라고. 그러니까 내 느낌은 여기서 뭐 어, 배치기 하는 것 같은데, 보통은 배치기 하는 것 같은데 누구는 막 이제 막 앞으로 나가고 계신 분들도 많고, 나 어 프로님 저 완전 왼쪽에서 이렇게 아웃에서 인으로 박아쳐서 왼쪽으로 풀볼이 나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배치기가 되면서 in to out이 완전 심해져서 왼쪽으로 가는 경우도 어 사실 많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제 엎어치는 느낌이 정확하게 진짜 말 그대로 엎어쳐서 왼쪽으로 공이 가는지, 아니면은 내가 이걸 당겨쳐서 어 이제 슬라이스가 나는지, 요거를 좀 드려보고 싶은데, 만약에 저는 이제 후자라고 보시거든요. 여기서 올라가서 보통은 당겨쳐서 내가 이제 당겨치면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out-in 궤도가 만들어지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데, 그 이유가 올라갔으면은 우리는 채가 툭 떨어져야 되고 우리는 회전이라는 게 들어가서 이제 in to out이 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아, 잠시만요. 자, 여기 제가 클럽 패스라는 거를 제가 여기다 패스를 틀어놓고 어, 토탈 거리와 패스를 틀어놨습니다. 자, in to out은 당연히 플러스가 찍힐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올라가서 우리는 손이 떨어지고 몸 회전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는 in to out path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일 점 팔 저는 플러스가 나왔죠. 근데 많은 분들은 골프를 처음이나 시작한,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대부분 뭐냐면은 골프를 채를 내려놓는, 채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다 땡기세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채를 땡겨요. 그럼 여기서 차, 샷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out-in 궤도가 많이 만들어지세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서 몸이 진짜 막 이렇게 덮어가지고 out-in이 되는 경우도 많겠지만, 보통은 손을 당겨서 out-in을 많이 만드시거든요. 방금 저도 어, 보여드린 것처럼 육 점 육 마이너스로 찍혔잖아요. 그러면 이제 out-in 궤도가 육 점 육이라는 건데, 그래서 in to out path를 잘 만들고 싶으시면은 일단 채를 공을 좀 바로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채를 여기에다가 툭툭 떨어뜨리려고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채를 투, 채를 투, 그럼 다음 회전. 네, 요렇게 해보시면은 되게 간단하게 in to out을 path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막 돌려! 여기서 던져! 여기서 이렇게 막 스매싱 막 때리듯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반대로 저쪽으로 날라 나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공을 치는데 공은 여기에 있지만 내가 공은 여기에 있지만 나는 나의 내가 떨어져야 되는 채의 구간은 여기다라고 생각하시고 올라갔으면은 밑으로 회전 이렇게 요렇게 한번 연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손을 쓰는 게 아니라 헤드만 떨어뜨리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손은 거의 쓰는 게 없죠. 이렇게 어, in to out path를 만드시는 걸 저는 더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쿵. 또 우리 회전을 음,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영 나오는데 영이면 되게 좋은 건 스퀘어 완전 똑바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영, 영이면 되게 좋은 거거든요. 제가 일부러 오버해서 안 보여드렸어요. 그냥 제가 진짜 하는 느낌대로 설명해서 보여드리려고. 물론 여기서 제가 이제 막 많은 이제 사람들이 in to out path를 만들어야 되는데 막 여기서 막 이렇게 해서 돌려 던져 털어 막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손을 말아버리면은 클럽 패스는 막, 막 십 몇 도 이렇게 나오겠죠. in to out으로. 하지만 이거는 전혀 필드에서 필요가 없는 <laughs> 샷이기 때문에 전 절대 이렇게 하는 걸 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냥 과감하게 여기다 채를 떨어뜨린다는 느낌을 해주시고 내 몸에 회전이라는 걸 주입시키면 자연스럽게 패스는 좋아지니까 한번 그렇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궁금한 점이나 뭐 좀 필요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몇몇 분들은 어, 좋은 내용을 만들어서 이렇게 유튜브 지금처럼 업로드 해드릴 수 있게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바라지도 않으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